안녕하세요. 탐암약초입니다. 이제 송이버섯 시즌이 거의 끝난 시기입니다. 사람들은 이제는 아무리 다녀도 없다고 말하고 산도 이미 깊은 고요로 들어가는 때죠. 그래도 마음 한켠에서는 혹시 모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남아 오늘 또 산을 조심스레 올랐습니다. 무심코 지나치면 영영 못 보는 자리, 등산로를 오르던 중 길 한쪽에서 눈길을 잡아끄는 송이 하나가 보였습니다. 누구든 관심이 없다면 그냥 스쳐 지나갈 법한 자리. 하지만 가까이 가보니 이 송이는 오늘 갓이 막 펼쳐진 늦송이였습니다. 다만 절반 정도는 이미 썩어 있었고 가디의 솔잎은 유난히 싱싱해 올라온 지 오래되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썩은 부분을 도려내면 아직 먹을 수 있을 만큼의 결이 남아있더군요. 이 송이 하나만으로도 아직 숲이 완전히 닫히진 않았구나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그 주변에서 생각보다 여러 송이가 기척을 보였고 길옆의 한 송이가 전부는 아니었습니다. 오늘은 깊은 산속 자리는 거의 조용했지만 산을 몇 군데 옮겨 다니다 보니 작은 송이 몇 개가 새로 올라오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손가락만한 것, 낙엽에 반쯤 묻혀 있는 것, 균열 사이로 갓끝이 살짝 보이는 것. 올해처럼 송이 양이 적은 해에는 이런 작은 생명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더 크게 다가옵니다. 물론 예년 같은 풍성함은 없지만 숲이 완전히 멈춘 것은 아니라는 걸 몸으로 느낄 수 있는 하루였습니다. 오늘 산은 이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었습니다. 올해는 거의 끝났다. 하지만 아직 완전히 사라지진 않았다. 새로 올라오는 몇 송이가 있다 해도 그건 이제 남은 힘을 짜내는 마지막 숨결에 가깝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앞으로 하루 이틀 정도만 더 산에 오를 계획입니다. 그동안 새로운 송이가 더 보이지 않는다면 올해 송이 산행은 여기서 깔끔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길 옆에서 만난 한 송이, 그리고 산 곳곳에서 조용히 올라오던 작은 송이들은 숲이 보내준 마지막 인사처럼 느껴졌습니다. 자연은 늘 화려하게 끝나지 않습니다. 언제나 조용히 문을 닫고 그 빈자리에 다음 계절을 준비합니다.
올해 송이 산행도 그렇게 끝나가고 있습니다. 이제 다시 약초 계절로 돌아가 새로운 이야기, 새로운 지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함께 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탐암약초였습니다.